자, 오늘은 2025년 1월 20일 아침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달러. 보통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면 어떤 정책을 펼치고 있다? 약달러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약달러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번에 아마 경제적으로 조금 안정화를 하려고 하지 않을까. 달러 가치는 좀 반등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시중에서 심리가 안전자산으로 이제 좀 쏠리는 경우의 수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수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달러 가치를 조금은 낮추면서 수출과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수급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달러가 지금 많이 올랐지만 뭐 더 이상 뭐 1,500원 넘고 뭐 1,600원 넘고 이런 경우에서는 드물다. 그래서 지금은 달러가 천천히 내려오기를 기다리면서 시장이 안정화되기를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고, 현재 그렇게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날짜로는 내일이죠. 내일 기준으로 뭐다? 트럼프 또 발언이 행정명령 이런 게 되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에 대해서도 오늘 좀 많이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취임 수혜 업종이 뭐가 될 것인가? 행정명령이 100에서 200 정도 <laughs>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행정명령이 뭐냐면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통령이잖아요. 이제 미국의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대통령보다는 권한이 더 많습니다. 권한이 더 많기 때문에 이 의회라든가 국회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그냥 대통령 명령형으로 그냥 실시하는 그런 정책들이에요. 대통령이 자기 마음껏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디로 좀 트럼프 정부가 친성장적이고 또 그다음에 시장 친화적인 정책을 우선시할 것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이게 시장이 영향이 될지 한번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뉴스에서도 이제 뭐 트럼프 트레이드 재개, 취임식 앞두고 정책 수혜 예상주가 뭐가 될 것인가, 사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테마가 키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 수많은 키워드 중에서도 내가 어디에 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지도 우리가 투자자들이 잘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트럼프 이제 행정명령 중에서는 세계 최대 중장비 대업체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했고, 미국 최대 천연가스 공급업체도 상승을 했고, 그다음에 시추 이런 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뭐 정유사, 시추 이쪽도 상승을 하고, 석유 채굴, 그다음에 석유 채굴, 천연가스, 그다음에 인프라 쪽, 이쪽도 시장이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뭐 19일 일정으로 이제 틱톡이 미국에서는 이제 좀 금지가 됐죠. 아무래도 이제 중국이랑 이게 좀 미국의 개인정보 뭐 이런 문제가 좀 문제가 돼서 했는데, 트럼프가 아마도 이번에 요거를 또 살짝 좀 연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좋은 대화를 이뤄나가고 있다. 펜타닐, 틱톡을 비롯해서 주제에 대해서 많이 논의했다.
또 뭐 중국이랑도 지금 현재 이런 외교를 하고 있고, 틱톡 쪽도 이렇게 delay가 됐다라는 건 재료가 한 방 더 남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트럼프 취임식에만 너무 좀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데, 그 이 취임식뿐만 아니라 뭡니까? 이번 주에 다보스 포럼이 이제 오늘 이제 개막을 합니다. 다보스 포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가 23일에 온라인 연설을 예정하고 있고, 전쟁이라든가 기후변화, 자유무역 등에서 주요 의제인데, 요 기후변화가 요즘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게 탄소 포집이죠. 탄소 포집이 아마도 23일 일정으로 반짝할 수도 있으니까 요 탄소 포집 관련주들은 한번 좀 볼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23일 일정으로 한번 체크해 보려고 뉴스를 넣어놨습니다. 또 트럼프 본인이 이제 좀 한다라고 하니까 직접 연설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김동연 경기지사가 유일하게 다보스 포럼에 뭐 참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트럼프 역시나 이제 트럼프가 취임을 하니까 뭐 솔라나 같은 경우가 많이 올랐죠. 이제 솔라나가 왜 올랐냐면 머스크 트럼프 코인이 있죠. 트럼프 미디어부터 시작해가지고 트럼프 가족들도 업계를 하고 있는데, 그 업계가 뭘 하고 있냐면은 그 솔라나 생태계의 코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트럼프 미디어가 오르고 솔라나가 오르고, 근데 솔라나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지금은 조정을 좀 <laughs> 받아야 되지 않나 싶어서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이후에 뭐 어떤 식으로 코인 쪽에 영향이 갈까? 머스크 날개를 단 도지코인, 그리고 트럼프 가족들이 DeFi 쪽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DeFi 쪽 up을 지금 현재 진행 중이에요. DeFi 쪽을. 그래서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미국이 조금 더 뭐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일시적이다라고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뭐 그래서 뭐 하루짜리 이벤트라기보다는 정책으로 바뀌면은 이게 한 몇 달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정치 뉴스를 보면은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현직 대통령이 첫 구속됐다. 사사 그다 플러스 사상 초유의 법원 폭력 사태. 뭐 이제 뭐 우파 분들이 뭐 서부지검을 찾아가가지고 이 구속 수사에 대해서 좀 하면서 유리창을 깨고 법원 내부로 진입하는 등 법원 습격을 했는데, 요러면은 이게 뭐 집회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요거는 누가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더 이제 정치가 후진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이제 좀 억울하고 그러면은 촛불 집회를 하든가 좀 그렇게 이제 집회를 좀 하는 게 더 민주적이지 않나. 아무리 이제 이렇게 뭐 법원을 점검하고 뭐 이렇게 되면은 더 반발만 생깁니다. 반발만. 그래서 이렇게 하지는 뭐 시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게 폭동처럼 뭔가를 뭐 부수고 점검하고 이렇게 하는 시위 형태는 좀 바람직하지 않지 않나. 현직 대통령이 첫 구속해서 이제 지지자들은 굉장히 마음이 아프겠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좀 뭐 촛불 집회라든가 그렇게 좀 선진화된 집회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요거는 뭐 이제 제가 아무래도 정치 테마주들 계속 해야 되니까 요거 그냥 관련주는 쭉 그대로 넣어놨어요. 따로 뭐 추가적인 뉴스도 그냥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넣어놨습니다. 뭐 김문수 관련주, 뭐 안철수 관련주 그대로 넣어놨고, 아, 원전 뉴스가 요 위에 있네. 원전 뉴스는 이제 체코 원전이 최종 계약이 확정이 됐죠. 요거는 재료가 단발성 재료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련주들 정치 테마주 하시는 분들은 항상 관련주 요거 잘 챙겨 보시고, 그 다음에 김동연 관련주, 오세훈 관련주, 홍준표 관련주, 안철수 관련주, 유승민 관련주들도 뭐 꿈틀꿈틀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넣어놨고, 정치 테마주를 잘 하시는 분들은 보면서 한번 따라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거죠. 트럼프, 오늘 아마 트럼프가 제일 중요해요. 오늘 취임하면서 100개 정도의 행정 명령부터 관세 폭탄. 뭐 어떻게 될 건지 이제 사실 좀 예측 불가죠. 근데 일단 제일 확실한 거는 뭐예요? 불법 이민자들. 요거에 대해서는 트럼프의 강력한 정책이다. 저번에 그 해리스하고 토론할 때도 얼마나 강력하게 말했습니까? 뭐 고양이라든가 뭐 강아지라든가 뭐 그런 것까지도 하면서 이제 이 미국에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근데 이 불법 이민자들을 이제 범죄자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요 불법 이민자라고 하는데 얘네들, 이 사람들이 미국에서 뭐다? 뭐 3D 업종 그러한 일을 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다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는 이 일을 누가 한다? 휴머노이드 로봇. 요런 애들이 인간들을 대체하는 그러한 일을 좀 하지 않을까. 그리고 캐나다, 그린란드, 파나마까지 <laughs> 침을 흘리고 있죠, 트럼프가. 그 다음에 관세 폭탄. 우리나라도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트럼프 관련 테마 키워드가 너무 많아요. 그렇게 많은 키워드 중에서 우리가 어떠한 좀 키워드를 잘 선정을 해야 될지, 이게 이제 앞으로 1월 설날 끝나고 2월, 3월 달 우리가 이제 좀 트럼프 트레이드에 대해서 방향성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대표적인 게 이제 이런 발언이죠. 하루면 끝낸다. 야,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하루 만에 끝낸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발언들도 많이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가자지구 전쟁이 트럼프 당선인의 압박 속에서 6주간의 휴전에 전격 합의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도 종식 노력이 될까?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북미 정상회담 워낙 쇼맨십이 좋은 그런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북한이랑 좀 이야기를 좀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 북한 애들은 정이 안 가. 요게 뭐냐면은 내가 봤을 땐 북한을 트럼프가 이용하고 있어요. <laughs> 북한을 트럼프가 이용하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뭐 됐다? 뭐 사상 최고가. 뭐 시간 내에서는 관련주 갤럭시 SM, 갤럭시 머니트리, 뭐 이런 STO 관련 애들도 움직였고, 2025년도에는 뭐 STO 쪽 테마도 점점 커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그 좀 신호탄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금요일 정치도 되게 핫했던 거, LS 전기 관련 쪽도. 야, 이게 진짜 이거는 거의 뭐 산업 사이클이 한 단계 더 올라가 버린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진짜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LS 쪽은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전력망 교체 수요가 5에서 10년 동안 지속돼요. 저도 야, 이거 피크 아웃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사이클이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장주는 현대일렉트로닉인데 뭐 전이 정시에는 뭐다? LS 그룹 쪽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추가적으로는 같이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TSMC 같은 경우는 실적 잘 나왔고, 그 다음에 AI 쪽도 여전히 올해 트렌드고, 해킹 보안 관련주는 최근에 상승이 많이 나왔다가 이제 조정을 받고 있죠. 이런 거 뭐 단발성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조정 받으면은 관심을 좀 가지는 게 좋습니다. 밑으로 쭉 빠지면은 아직 이제 크게 조정을 안 받았는데 추적을 하면서 지금은 뭐다 개인적으로 딱 차트 추적하면서 부지런하면은 수익이 잘 나는 시장입니다. 지금은 부지런하면 뭐다 수익이 잘 나는 시장이다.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리죠. 여전히 뭐다? 글로벌 넘버원 기업이기 때문에 반도체 디램, 차라리 최근에는 이제 SK하이닉스라든가 마이크론 관련 좀 반도체 관련주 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CXL을 하든가 뭐 하이브리드 본딩 4를 이용해가지고 HBM4를 하든가 그 외에는 뭐다? 기대감 상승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디램이나 낸드 쪽을 주력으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뭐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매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자, 요거는 그냥 끝난 이슈인데 요 탄소 포집 관련주 보려고 넣어놨어요. 에어레인, 그린케미칼, 한솔, 홈데코, 에어레인, 그린케미칼, 한솔, 홈데코 이런 애들이 또 관련주이기 때문에 좀 한번 챙겨보면 될 것 같습니다. 테마가 차트는 조금 깨지고 있긴 한데 완벽하게 테마가 끝난 건 아니고 다보스 포럼에서도 한번 탄소 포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눌리면서 한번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우주항공. 우주항공 애들이 좀 떨어졌습니다. 왜 로켓 <laughs> 머스크가 굉장히 비싼 불꽃놀이라고 스페이스X 7차 발사한 게 터졌잖아요. 근데 이거 잘 알아야 되는 게 터졌는데 위에가 로켓이에요. 위에가 로켓이고 밑에는 추진체예요, 추진체. 지금 스페이스X에서 개발하고 있는 게 뭡니까? 요 추진체를 회수하는 거죠. 회수하는 거. 근데 요 추진체는 일단 성공적으로 회수를 했습니다. 로켓이 터졌어요. 근데 로켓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의 우주산업 발전을 보면은 이 추진체를 회수를 한 거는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5차 때 이제 처음이었죠. 처음 성공했죠. 5차 때. 지금이 7차입니다. 7차. 5차 때 처음으로 성공했을 때 트럼프도 같이 봤었죠. 그래서 이게 혁신적인 기술이다라고 이렇게 말했었는데 요 로켓은 이때까지 위성을 얼마나 많이 쐈습니까? 예, 로켓을 위로 올리기는 쉬워요. 요 추진체를 회수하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근데 쉬운 걸 틀리고 어려운 걸 맞췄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지금 7차잖아요. 지금 스페이스X 우주항공 관련 쪽들은 이제 결국 트럼프가 이 머스크의 스페이스X 쪽이라든가 우주항공에 대해서 테마에 대해서 정책을 행정명령으로 얼마나 풀어주는지 그게 관건인 거지. 요게 성공했어요, 요게 실패했어요, 이게 전혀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자잘한 흐름을 보고 가는 거는 아니다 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뭐 펩트론이라든가 뭐 이런 애들 제약바이오 테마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에 가려면 결국 뭐다? 제약바이오가 가야 되고, 지금 이제 HLB도 굉장히 좀 수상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할 만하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다? 좋은 제약바이오 잘 컨트롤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번 주 올 최대 IPO LG CNS 공모적 청약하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 산불 관련주들은 사실 딴 거보다는 요거 전력설비 전력망 관련주 있잖아요. 요게 사이클이 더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단순히 산불 관련주로만 보는 것보다는 실적 관련주로 좀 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기는. 자, 그리고 뭐 렉라자, 유한양행, 뭐 HLB 뭐 이런 뉴스가 있고, 로봇, 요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로봇 시장 머니 판이 커진다. CES에서 로봇 기술을 선보인 것뿐만 아니라 뭐다? 앞으로 이게 로봇 산업이 숫자가 찍히면서 점점 테마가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로봇 테마가. 그래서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그냥 일반적인 일정이라든가 단순 테마가 아니라 계속 뭐다? 지속적인 그런 산업 사이클이 커지고 있는 그 산업이다. 그래서 현대 로봇 관련주가 뭡니까? 클로버시죠. 그다음에 두산 로보틱스, 하나는 지금 하나 로보틱스.
그 다음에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뉴로메카, 뭐 이렇게 각 대기업, LG 같은 경우에는 로보티즈, 로봇, 그 다음에 로봇 뭐지? 티즈랑 아무튼 그 있잖아 한 개 더. 또 그렇게 뭐 각 대기업 로봇 관련주를 제가 이렇게 바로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삼성전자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SBB테크, 이렌시스, SPG, 에브리봇, 이사엔지니어링, 마음에아이, 그리고 인탑스, 아지네스텍, 뭐 이렇게 삼성 뽀삐 로봇 관련주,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연계 로봇 관련주, RS 오토메이션, 유니캐스트, 원익 홀딩스, 그 다음에 현대 로봇 관련주, 클로봇, LG 로봇 관련주, 로봇스타죠. 로보스타, 로보티즈, 엔젤 로보틱스, 그리고 LG에서 이제 좀 분리된 기업 하이젠, R&M, 그 외 로봇 관련주는 두산 로보틱스, SK 관련 로봇은 시메스, 포스코 관련 로봇은 뉴로메카. 이렇게 각 대기업마다 밀고 있는 그러한 로봇 테마들이 좀 다 다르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고 체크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뭐 전력기 관련주, 뭐 전기정지에서 이제 LS 그룹주, 여기는 눌림을 봐야 될 것 같아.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눌림 좀 봐야 될 것 같고, 뭐 단기 스윙 하시는 분들도 뭐 한 방에 뭐 끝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그린란드, 그린란드를 노리고 있다 트럼프께서. 그래서 히트로 관련주, 뭐 티플렉스, 동부 RNS, 유니언 머티리얼, 이제는 뭐 지속재료. 그러니까 이 재료라는 게 제가 이제 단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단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같은 재료는 중복되는 거예요, 직장인들은. 야, 왜 뭐 저번 주 재료랑 뭐 이번 주 재료랑 똑같아? 주가가 올랐습니까? 재료가 끝났습니까? 안 끝났잖아. 그럼 재료가 뭐다? 지속되는 거예요. 왜냐면 난 중요하다 생각하고 뽑은 테마이기 때문에. 근데 주가 반등이 올랐냐 안 올랐냐? 안 올랐잖아요. 뭐 안 오른 걸 어떻게? 오를 때까지 추적하는 거지. 자, 그리고 전이 정지에서 강했던 유리기판 관련주. 제가 유리기판 테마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죠. 유리기판 테마는 뭐다? 피크 아웃인 테마냐 아니면은 피크 아웃이 아닌 테마냐. 유리기판 테마는 피크 아웃인 테마가 아니다. 왜? 이제 첫 매출이 시작됐으니까. 그러니까 엘리엇 파동상 뭐 이제 뭐 요런 구간이에요. 이제 요기 구간이 2차 파동 가고 있는 그런 한 구간이에요, 유리기판 애들은. 그래서 눌러주면은 유리기판 쪽 테마도 여전히 끝난 거예요. SKC, ISC, JNDC, YC캠, 필옵틱스. 제가 이제 필옵틱스 좋은 상승이 나와가지고 그 단타 물리신 분들 수익금 나왔죠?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합니까? 종목 선택이랑 테마를 잘 잡아야 된다라고 했죠. 근데 본인이 실력이 안 되면서 그냥 무작정 이렇게 좀 그냥 가자 이렇게 하는 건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참고로. 그 다음에 드론 관련주. 이것도 뭐 나중에 트럼프가 어떻게든 드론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했잖아요, 트럼프가. 그래서 이게 아직까지 이번에 트럼프가 취임식 이후 이제 뭐 정책을 어떻게 펼치느냐에 따라서 테마가 더 확장이 될 수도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트럼프랑 머스크가 미래 전쟁은 뭐다? 드론 전쟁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다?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LS선, 요 트럼프발 LS 요거는 제가 저번에도 넣어놨던 건데, 요거는 왜 넣었냐면 사실 이제 삼성중공업 체크하려고 넣어놨어요. 물론 이제 대장주는 HD 현대중공업이랑 뭐 한화오션 이런 애들이 대장이지만, 요 LNG선 같은 경우에 또 삼성중공업이 또 강한 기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제 오른 것도 좀 작긴 해요. 삼성중공업 이런 애들이 사실 HD 현대중공업이라든가 한화오션에 비해서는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 그래서 뭐 후발주로는 이 친구가 한번 상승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넣어놨던 그런 한 뉴스입니다. 요 LNG 뉴스.
자, 조선 관련주 고점일까요? 아닐까요? 제가 생각에는 개인적으로는 조선 관련주는 다시 또 눌러주면은 추가 상승이 나올 만큼 재료가 크다. 그 정도로만 짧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ank you 트럼프. 야, 이 뭐 한화 그룹들이 완전히 날아가 버렸고, 틱톡 금지의 반사 이익 수혜주가 샤오홍슈인데 뭐 그런 애들이 공구 우마, 차이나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애들이 관련주다. 이건 제가 아까 우장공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는 뭐다? 트럼프가 뭐라고 말해주는지 이야기를 기다려야 된다. 요거 지우기 싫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조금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서 하고 있는 게 뭐다? 태양광이에요. 제가 여러분 태양광 이야기를 꺼낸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 내가 맨날 태양광 그거, 태양광 전지고 어떻게 그 계산기나 하세요. 계산기나. 태양광 전지고 계산기. 그건 아세요. 그거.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들어. 아, 근데 지금 미국에서 계속 언급이 나오고 있고 이 태양광이 뭡니까? 여기 중국이 넘버원이에요. 근데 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태양광을 좀 한다. 그러면 다시 또 이야기가 달라지는 게 테마를 엮여버리니까 태양광 산업이 발전을 한다 안 한다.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서 태양광 산업은 한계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태양광을 한국 쪽을 좀 이게 이 푸시를 넣는다? 이러면 또 이야기가 조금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2.0 K 인더스트리 미국 현장을 가다. LG 엔솔은 ESS 전기 기판 늘고 현대차는 뭐 요렇게 가고 있는데 이 OCI 홀딩스가 이제 미국의 합작법인이 있습니다. OCI 홀딩스가. 그래서 얘 같은 경우가 이제 폴리실리콘 관련주에서 top pick이고, 아니 top pick이 아니고 그냥 할 수 있는 기업이 대한민국의 그 폴리 쪽을 하고 있는 게 OCI 홀딩스밖에 없습니다. 이 현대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단순히 국내만 하고 있는 거고, 그 외에 이제 미국에서 법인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사실 OCI 홀딩스랑 한화솔루션 이 두 종목이 좀 유일하지 않나. 그래서 폴리실리콘 가격도 상승을 하고 있고, 뭐 트럼프가 이제 태양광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시세를 좀 받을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태양광. 그리고 넣어놓고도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눌림 오면 한번 볼만한 테마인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아까 전에 위에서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 재건 쪽, 그리고 북한 쪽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체크하고, 원전도 이제 한수원이 이제 계약이 체결됐죠. 그래서 요거 원전 애들도 그대로 테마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좀 이제 시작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것도 그냥 그대로 쭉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테마도 많고 우리가 봐야 되는 것도 많죠. 이 말은 뭐다? 본인이 만약에 물려있는 종목들이 제가 이렇게 언급드리는 테마 안에서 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뭐다? 순환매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든 종목을 다 매매하시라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러한 재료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지속성이 있으니까 본인이 좋은 테마, 원하는 테마, 마음에 드는 테마, 마음에 드는 차트 길목에 딱 지키고 있으면 될 것 같다. 이 모든 테마를 다 매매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중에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친구들 매매하면 돼요. 그리고 요 바이오, K바이오, 코스닥 새 상승률 1위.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요 K바이오에 대해서 좀 하고 좀 우리가 좀 CDMO 이쪽을 좀 키워야 되겠다. 뭐 이런 이야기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CDMO 쪽 우리나라가 이제 대표적인 기업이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뭐 셀트리온 또는 에스티팜 또는 바이넥스 뭐 이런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도 역시나 재료가 뭐다? 뭐 끝난 건 아니고 좀 2025년 상반기까지는 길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용 로봇 관련된 주들이 좀 여러 갈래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미래 컴퍼니라고 있거든요. 이게 복강경 수술 로봇 하는데 기술력 경쟁이 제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요즘 복강경이라는 것도 이제 로봇으로 다 수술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게 이 미래 컴퍼니니까 이거 한번 잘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틱톡 관련주보다 기술적 반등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눌림씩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XR 헤드셋 관련주 사피에 반도체 나온 거, 이게 이제 23일인가 이것도 뭐 22일이네요. 미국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XR 헤드셋에 대해서 이제 공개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반응이 좋으면은 시장이 이제 뭐 한번 반짝하겠죠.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챙기고, 요 장전 뉴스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사실 장마감 시황이에요. 요거 제가 항상 올려드리니까 어떠한 종목들이 수익이 들어왔고 오늘의 주도 테마는 뭐였는지 항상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LS 에코에너지, 네트워크스, 그리고 원전, 유리기판, 태양광, 이렇게 전일 정시에서 가장 강했던 종목들이 뭐고, 좋은 상한가 종목은 뭐고, 그리고 좋은 양봉 종목들이 뭐가 있는가? 원티드랩 추세 전환, 그 다음에 아이센스 바닥턴, 동성 하이텍 52주 신고가, 필옵틱스 52주 신고가죠. 27,000원에 물렸다라고 하셨는데 뭐 3만원, 요거는 뭐 얼마든지 본인 스타일에 맞게 수익이 단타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았을까. 항상 보다 종목 선정 잘해야 된다. 그리고 KC피드는 이제 뭐 김문수 관련주로 좀 엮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애들 뭐냐면은 음주땡, 음주땡 보다 음주땡보다 음봉 주면 thank you. 그래서 그 48땡, 뭐 58땡, 48땡이죠. 58땡, 48땡. 오르면 올라서 팔 수 있어서 thank you. 내리면 뭐다? 내려서 살 수 있어서 thank you. 이거 뭐다? 음봉 주면 thank you. 그래서 thank you 시리즈 4살땡, 58땡, 그리고 음주땡. 음주하면 땡 한다. 그런 의미로 음주땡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다 체크할 거 다 체크했으니까 시간 한 2분 정도 남았네요. 이제 아침 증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